어두운걸? 반짝? 그렇지, 그렇지. 컴퓨터도 있고 이것도 있고. 야, 집에 다 있는데 이거? 집 너무 좋은데? 이건 뭐야? 전기세 팍팍 써야지. 문 고장 안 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문을 바꿉시다. 이게 옆으로 열리게끔. 그쵸? 전화 걸어야지. 전화기가 어딨지?
한 명씩 가는 건가요?
한 명씩 와서 못하면 다른 사람 부르는 거?
예, 그렇게 하죠.
오케이. 그러면은 맨 밑에 하피비
응? 응.
띠띠띠띠 또로로. 여보세요?
여보세요?
집 이거 문 좀 바꾸려고 하는데 빨리 좀 와주십시오.
어디요?
옥상이요.
알았어.
저기요, 저기요. 문 열어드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문 좀 떨어져 주셔야 되거든요.
예, 예.
누나 문이 고장났어요. 열렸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문을 바꾸려고요.
아, 어떤 식으로?
문이 이렇게 열리고 들어와 주실래요? 문이 다, 잠시만요. 문이 이렇게 닫히잖아요, 열리고.
예, 예.
얘들이 옆으로 열리게.
아, 옆으로.
예, 예. 저 여기 차라도 하나 드릴까요?
잠시만요. 저기, 그 전화기 있나요?
여기 있나? 아니요, 전화기 없는데요, 왜요? 가, 데리고 오십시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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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한 명 제일 똑똑한 사람을 데리고 오셔야 돼요.
예, 예.
차라도 준비해 줘야겠다. 자, 뭐 준비해 주지? 데려오겠지?
저기, 그분 어딨지?
이름 부르시면 됩니다, 그냥.
그, 저기요.
예.
그, 저기, 그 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는데.
뭐,
아, 그거 제가 잘합니다.
그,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로 가서 저기 하면 돼요.
예, 1분만 기다려주세요.
예.
그거 제가 전문이거든요.
저기요.
네.
들어왔어요?
30분만 기다려달라는데.
예.
그러면 아주, 아주 뭉충한 녀석이 하나 올 거예요.
멍청한 사람 필요 없는데요?
아니, 믿음직한 아이가 올 거예요.
예. 앉아 계시죠? 여기 소파에서.
예.
저 왔습니다.
저 차는 뭐지? 저 차는 뭐지?
왔습니다. <laughs> 저
왔다, 왔다.
우와. 아저씨, 잠깐만요, 잠깐만요.
왔어요? 예, 예.
여기 내리시고요.
예.
예, 내려, 여기 이거 문이, 일로, 일단 안으로 들어와 주세요.
네. 예.
문 한번 닫아볼게요.
예, 닫아보세요.
이렇게 닫히거든요?
네. 예.
얘가 옆으로 열리게끔.
아, 옆으로, 아, 알겠습니다.
예.
일단, 문을 한번 갈아야 되거든요?
아, 그렇게 나요?
예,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이거,
맞습니다. 정석이에요.
그래요?
일단 원래 한 번쯤은 바꿔줘야 이게 좀 나중에 잘 돌아가거든요, 문이. 네, 갑니다.
예.
예, 어떠세요?
이제 잘 된 것 같아요.
이게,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이거. 추진력이 살짝 부족한 것 같은데.
위층에서 봐야겠다. 여기서 보면 되네. 이 아저씨 어디 타고 있는 거지?
잠깐만요.
아저씨 어디 타고 있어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여기 타는 거 아닌가? 이 아저씨 어디 있는 거지? 아저씨.
저 갑니다.
예.
싹 갈아드릴게요. 잠깐만요.
아무 일도 아니에요.
예.
드릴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된 건가?
여기, 이거 상당히 좀 튼튼하네요.
아, 저기 아니야, 부서졌는데요, 문? 문 여기까지 들어, 문. 저기 제 스위치 망가졌는데요, 이거?
예?
저희 집 스위치 망가졌는데요, 이거? 불 껐다 켜는 거, 여기?
아, 괜찮아요. 저 근데 좀 상당히 튼튼하네요. 전 못하겠어요. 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고장났잖아! 문 고장났어!
제가 더욱, 더욱, 더욱 천재인 사람을 모시고 오겠습니다.
새끼야, 지가 이상한 사람 데려왔지. 예, 데려오세요, 데려오세요. 이쪽으로 나가시면 되거든요? 여기. 여기서 앞에 바라보시면은, 여기서 앞에 바라보시면은 제가, 전기세 아까워.
저기요? 저기요?
예, 예,
쫙 올라가시면, 드릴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가 안
예.
그걸 이해하겠냐고.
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야 돼요.
아, 그건 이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하면은 되거든요. 간단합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김치찌개나 해 먹어야겠다. 제가 요리하는 법을 배웠기 때문에.
네, 씻어야 돼요, 이거를.
똑똑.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잠시만요.
예.
둘, 셋! 들어오세요, 빨리! 문 고쳐졌다. 저 그냥 문 안 바꿀래요. 저 그냥 문 안 바꾸, 문 있잖아요. 문 옆으로 바꿔주실래요, 이거?
아이고, 이거는
이거 이렇게 돼 있는데 옆으로 열리게.
진짜 옛날 분이시네. 이렇게 살아당기.
예, 예. 바꿔주세요.
일단 올려보세요. 이거는 좌우에다가 풀칠하면 되거든요.
위아래?
아,
아니, <laughs> 잠시만요. 그 풀칠이에요?
네.
진짜 풀을 칠하는데?
어? 이야, 이분 이 열쇠, 와, 문 전문 아니셔요?
자, 됐어요. 이제 한번 해보세요, 한번.
이야.
아, 옆으로 안 열리잖아요!
이상하다.
다른 사람 불러. 다른 사람 불러. 저기요, 저기요!
엑소.
씨!
<laughs> 예. 왜 그러세요?
저기요, 불 껐다 켰다 하지 마시라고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 진짜 전문가 계시네.
와, 이거 진짜 전문가다. 저기 가서, 저기 하면 돼요, 저기.
뭐? 2,
그 위층에 빨갱이 하나 있거든요.
2, 2,
그 더럽게 못생긴 애 한 명 있어요.
2, 2.
약간 김정은 닮았는데,
다 들리는데?
일단 이걸 타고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와, 나 본인 앞,
이걸,
밑에서 누가 왔나?
제대로 올라가야겠어.
지금 진짜 전문가 오십니다.
네, 여분 열어.
여긴가벼. 계세요. 내가 왕년에 말이여.
예, 예, 예. 이거 문 있잖아요.
이,
잠시만요. 문이 안 돼. 잠시만요.
이,
문이 안 닫혀요. 문 좀 고쳐, 됐다, 됐다. 얘를 옆으로 열리게 해요.
예. 아, 내가 왕년에 말이여. 문 고치다가 다리를 하나 잃었어.
아, 그거 관심 없고요.
응?
이거 옆으로 좀요.
이. 일단은 요 문을 고치기 위해서는 몽땅 따 열쇠가 필요해요. 몽땅 따 열쇠. 이 열쇠를 갖다가 여기 구멍에다가, 구멍이 어딨죠?
우와.
여기.
없어요. 그 약간 문을 그냥 옆으로 열게 해달라고요.
아, 요거를, 이게 잘 되는데, 이게 오늘 잘 안 돼. 이거를 갖다가 요렇게. 됐다.
이제 좌우로 열리네.
위아래로도 열리는데요?
이야, 역시 몽땅 다 할아버지십니다. 이야.
내가 실패한 적이 없어.
저 좀 들어갈게요.
내가 말이여.
저도요. 잠깐만요.